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현정입니다. 오늘은 서주경 가수님의 당돌한 여자 갖고 왔습니다. 어, 이 곡을 알고 싶다는 분이 계셔갖고 갖고 왔습니다. <laughs> 어, 우리도 이 멋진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이 곡은 천구백구십오 년 발표된 곡입니다. 서주경 가수님의 대표곡 중에 하나입니다. 이 노래는 경쾌한 리듬과 직설적인 가사로 큰 인기를 얻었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곡입니다. 당돌한 여자는 한 여성이 좋아하는 남자에게 솔직하게 다가가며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남성이 먼저 고백하는 분위기와는 반대로 여성이 먼저 사랑을 표현하는 음, 모습이 인상적인 곡이죠. 직설적이고 당당한 사랑 고백이 이 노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우리도 이 멋진 곡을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우선 제가 일 절 부르고 티칭하겠습니다. 스타트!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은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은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여기까지가 일 절입니다. 아, 빨리빨리 진행되죠? 템포가 백삼십오예요. 그리고 어, 음정은 원키에서 반음 내려왔어요. 그래갖고 F 샵 마이너로 진행하고 있답니다. 어디 갔어? 빨리 나와야 되는데 빨리 나와라.
음, 바로 들어가죠. 일부러, 일부러, 여기 러, 러는 당겨주세요. 일부러, 아셨죠? 일부는 살짝 밀면서 일부러, 여기는 당겨주세요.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여기 쭉 똑같아요. 똑같다가 는만 반음 내려가요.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맞죠? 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아, 이걸 호격이라고 해요. 호격. 그리고 맞죠? 이렇게 폴링으로 내려주세요. 아, 질문이나 대화나 또 이름 부를 때 어, 호격을 써요. 그래갖고 맞죠? <laughs> 저는 현정이니까 현정아 <laughs> 그 식으로 맞죠? 아셨죠? 그리고 이듬, 이 곡은 빠른 템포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끊어주세요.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아, 아셨죠? 두 박자 쉬고 나에게만, 만두 당겨주세요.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아셨죠? 맞죠? 여기는 눈만 반음 내려갔는데 여기는 어, 차, 가운, 가운이 가운, 아셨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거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일부러 안 웃는 거. 하나, 둘, 셋, 넷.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하나, 둘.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하나, 둘. 알아요. 알아요. 여기도 알아요. 대화. 대화하듯이. 알아요. 아까 거기는 묻는 거고, 어, 이거는 알아요. 여기도 호격이에요. 그래서 알아요. 아셨죠? 그리고 반음 쉬고 알아요. 으 쉬고서 그대. 그대는 십육 분음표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해주세요. 알아요. 으 그대 마음을. 아셨죠? 그대 마음을. 그러고선 여기는 살짝 쉬어줘야 돼요. 여기까지 가려면요. 살짝 쉬어주시고 그대 마음을 내게, 내게도 십육 분음표예요. 그래갖고 빨리 해주세요. 내게 빠질까 봐. 여기 봐도 당겨주세요. 내게, 내게, 내게 빠질까 봐 두려운 거죠. 아셨죠? 그대 마음을 살짝 쉬고 내게 빠질까 봐 두려운 거죠. 아셨죠? 그리고 쿵.
그대는 여기도 당겨주세요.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음, 해볼게요. 알아요부터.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 그대는 그게 그대는 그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예요. 이 매력 이예요 하면 조금 음, 어, 이게 발음이 잘 안 돼요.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예. 이를 두 번 내주세요. 예요. <laughs> 아셨죠? 예요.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예요. 이를 두 번 내주세요. 예요. 예요. 그리고 두 박자 쉬고 관심 없는 여기도 당겨주세요. 는자도 관심 없는 듯한 말투. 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하나 둘 관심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laughs> 그리고 두 번 쉬고 하지만 하지만 어 이제 만 이렇게 받침 있는 거는 이렇게 좀 늘려주셔야 돼요. 내성 모음으로 마안 마하고 여기다가 이제 안 하지만 하지임 지만 하지만 그대 마음을 그대 마음을 음. 하지만 그대 마음 그대 시선을 그대 시선 을 해갖고 내성 모음으로 펼쳐갖고 여기는 좀 불러주세요. 하지마 그대 시선을 으, 나는 십육 번 나는 안 보고 안 보고도 여기 당겨주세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laughs> 아, 해볼게요.
그대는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하나 둘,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마 그대 시선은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나는 빨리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으 하고 집으로, 여기는 강조해주세요. 집, 들, 가, 길. 아셨죠? 가요. 가짜도 그렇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길인 집으로 들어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가짜. 어, 집, 들, 가, 길, 가. 이렇게 강조해주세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거기도 강조해주세요. 잠깐만요. 해볼게요. 그대 시선은 하지마 하지마 그대 시선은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음, 여기 들어가 가는 당겨주세요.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아셨죠? 여기, 여기 당겨주세요. 가짜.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그대의 어깨가 어깨가 어가 무거워 보여. 여기도 가, 강조해주세요. 보여. 그대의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렇게 강조해주세요. 어깨가 어자 가자 보여 강조해주세요. 아셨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하지마 하지마 그대 시선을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이런 나 이런 나 나 아셨죠?
일어나 이런 일어나 당돌한가요? 여기 당겨주세요. 이런 일어나 당돌한가요? 수, 술 한 잔 사주실래요? 여기 술 한 잔, 음, 사, 여기도 당겨주세요. 사, 수, 당돌한가요? 술 한 잔 사주실래요? 여기 당겨주세요. 당긴다는 건 안으로 이렇게 불러준다. 아셨죠? 사주실래요? 빠른 음은 빨리 끊어준다. <laughs> 길게 끌지 않고 빨리 끊어주는 거예요. 아셨죠? 일어나 일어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애교스럽게 사주실래요? <laughs> 좋아요. 일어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일어나 끊어주고 여기 숨 쉬어야 돼요. 일어나 숨 쉬고 당돌한가요? 여기도 어어 일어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여기도 술 한잔 하고서 술 한잔, 아, 여기는 쭉 가야 되겠네요. 술 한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여기까지 쭉 가요. 일어나 일어나 끊어주고 당돌한가요? 끊어주고 술 한잔 사주실래요? 좋아요. 그리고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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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봐요. 야이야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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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봐요. 이렇게 어, 하면서 해주시면 돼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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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봐요. 그렇게 해주세요. 애교스럽게. 그리고 여기는 야이 음, 당겨주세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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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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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봐요. 그렇게 해주시면 여기는 날 봐요. 아셨죠? 당겨주면서 하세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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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봐요. <laughs> 그렇게 해주세요. 우리 마음 우리 우리 거기까지 해볼게요. 야이 야이. 일어나부터 해야 되겠구나. 일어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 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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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마라 말아요. 여기도 당겨주세요. 말아요. 아셨죠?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그리고 날기다 날기다 하면서 살짝 쉬는 듯 하잖아요. 날기다 아렸다고. 여기 아는 없는데 여기다가 아를 넣어주셔야 돼요. 날기다 아렸다고 날기다 아렸다고. 아셨죠? 날기 날기다 아렸다고. 살짝 쉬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끝까지 해볼게요. 날기다 야이야이부터 해야 되겠구나. 야이야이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기다 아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이야야 보나요 보나요. 아셨죠? 보나요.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야이야이도 당겨주면서 하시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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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요. 이제 말해요고 나올 거예요. <laughs> 말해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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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요. 야이 말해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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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해볼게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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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어디 어디 갔냐? 아유. 오래전 오래전 여기도 당겨주세요. 오래전 그대 여, 여자 자 당겨주세요. 그대 여자이고 싶어. 여기도 당겨주시고 써요. 여기도 어두 싶어. 여기도 당겨주세요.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laughs> 해볼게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다 배웠습니다. 이 절 그렇게 어렵지 않죠? <laughs> 이 절 들어갑니다. 애인이 없다는 거 맞죠? 혹시 숨겨둔 건 아니겠죠? 믿어요 그대의 말을. 애인이 있다 해도 양보는 싫어. 그대는 그게 맘에 들어. 여자만 할 듯한 겉모습에 사실은 아무에게나 맘 주지 않는 그런 남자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다시 시작합니다. 어우, 노래가 너무 신나죠? 배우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는 노래라 <laughs> 잘 들어오죠? <laughs> 머리에 쏙쏙. 하나 둘 셋 넷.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하나 둘. 알아요 그대 마음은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하나 둘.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나 둘. 하지마 그대 시선은 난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오, <laughs> 잘 따라하고 계시죠? <laughs> 노래가 너무 신나요, 그죠? 회식 자리나 모임 자리에 가서 많이 불러보세요. 많이 불러보시고 가서 잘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애인이 없다는 거 맞죠? 혹시 숨겨둔 건 아니겠죠? 믿어요 그대의 말을. 행여 있다 해도 양보는 싫어. 그대는 그게 맘에 들어. 하나, 둘. 여자 많을 듯한 겉모습에 하나, 둘. 사실은 아무에게나 마음 주지 않는 그런 남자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배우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바이바이.